안녕하십니까? 오늘은 be to 플러스 동사원형, 일명 be to 용법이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be to 용법이라고 하는 be to 플러스 동사원형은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명사적인 용법인데요. 어, 이거는 바로 to 부정사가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였다는 얘기입니다. 즉, to 부정사의 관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보어로 쓰이는 경우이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얘기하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be to 용법은 아, 앞서 말씀드린 이 to 부정사를 중심으로 해서 어, 보는 것이 아니라 요 be to를 부사로 보는 그러한 관점에서 어, 우리가 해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한 내용은 잠시 후 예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be to 용법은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라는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한다는 점에서 우리가 이 be to 용법의 특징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명사적인 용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명사적인 용법은 아, 지금 보어로 쓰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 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게 되면 My dream, 자, 나의 꿈은 is to build a beautiful house in a countryside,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나의 꿈은 아, to build a beautiful house, 아름다운 집을 짓는 것이다. In the countryside, countryside 하게 되면 어, 시골, 뭐 전환, 어, 어, 이러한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시골 또는 전환에서 아름다운 집을 어, 짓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my dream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인데 이 주어의 내용을 담은 것이 바로 어, C, 즉 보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동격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가령 비유를 하자면 뭐 the fact that 해가지고 이제 that 이하 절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that 이하의 절의 내용과 앞에 있는 이 fact, 이게 동격이라는 얘기죠. 즉 the fact를 설명을 해주는, 즉 fact의 내용을 말해주는 그러한 것이 바로 that 이하다.
이런 것처럼 어, 지금 이 보어는 어, 나의 꿈을 예, 설명을 해주는 어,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꿈의 내용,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아, 이거를 우리가 아, 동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be to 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어, 명사적인 용법은 아, 그것은 to 부정사 관점에서 어, 명사적인 용법, 즉 보어로 쓰인 것이고, 어, 이번에 지금 설명드리는 be to 용법은 어, to 부정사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be to가 아, 부사적으로 쓰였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어떤 분들이 아, 이거 형용사적인 용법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예, 그거는 지금 보는 관점이 달라서 지금 그런 얘기를 어, 하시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저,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원래 이 be to 용법의 이 be to는 이 be to 사이에 예, 다른 어, 어휘들이 다 있었습니다. 즉, 자, 우리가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지닌 be supposed to, 그 다음에 be obliged to, 그 다음에 be able to, 그 다음에 be destined to, 그 다음에 be intended to, 어, 이런 식으로 어, 어휘가 다 있었어요. 그런데 아, 이것들이 다 생략이 된 케-, 어, 케이스죠. 이게 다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남은 것이 예, is to, 즉 be to만 남게 된 거죠. 원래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전부 다 지금 to 부정사 이하는, 이 to 부정사는 다 부사구였습니다. 이게 전부 다 부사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사구에서 자, 앞에 있는 이 이제 동사죠. 이 동사들이 다 생략이 돼버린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제 able 형용사가 있지만, 어, 다 생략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남은 게 be to만 남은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 to 뒤에 오는 이 동사, 아, 동사 원형이죠. 이것을 우리가 다 본동사로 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앞에 있는 이 be to를 지금 생략된 이 부분을 부사적으로 보고, 부사적으로 우리가 의미를 파악을 해서 어, 이 뭡니까? to 뒤에 있는 동사를 본동사로 우리가 어, 의미를 파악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어, 하나의 지금 예를 보게 되면, 자, 비티에스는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되겠는데, 방탄소년단은 자, 그 방탄소년단들의 팬을 위해 예, 세계 공연을 하기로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결국 어, 이 supposed가 이게 생, 어, 생략이 됐지만 아, 이 남은 이 is to를 어, 우리가 예정이라는 그러한 의미로 어, 파악을 해서 즉 부사로 보고 어, 이렇게 얘를 본동사로 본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란 얘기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we are to finish it by twenty twenty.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아, 그것을 끝내야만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어, 여기서 남은 요 are to를 예, 우리가 이걸 obliged, 즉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어떤 의무, 예, 의무의 내용을 부사적으로 어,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아, 가능. 그래서 no one was able to be seen on the street. 아무도 어, 그 길거리에서 어, 보여지지 않는다. 즉, 그 길거리에서 아무도 볼 수 없었다. 아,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요 be to를 부사로 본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세 번째까지 이렇게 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이런 거를 느끼셨을 거예요. 마치 조동사처럼 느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예. 우리가 이 조동사라고 하는 것이 예, 시제만 나타내주는 조동사가 있겠지만 또 이러한 의미를 가진 조동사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의 성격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있는 이러한 be to는 결국 조동사처럼 쓰이는 아, 부사적인 용법이다. 이렇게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운명. 자, he was destined never to see his family again. 자, 여기서 never는 요 to부정사를 수식을 해주는 어, 부정어죠. 그래서 자, 그는 아, 그의 가족을 다시는 보지 못할 운명이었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역시 be to를 아, 부사처럼 예, 우리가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see 뒤에 있는 어, 동사 원형을 본동사처럼 판단을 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아, if you are intended to succeed. 자, 만일 당신이 성공을 하려고 한다면 you must do your best. 당신은 아, 최선을 다해야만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 intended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be to 이거를 부사적으로 보면 will, 조동사 will과도 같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만일 당신이 성공하고자 아, 한다면 아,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will로 써도 상관이 없겠죠, 이 be to를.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러한 부사절에서 if라는 부사절에서 아, will이라는 또는 would라는 미래 조동사를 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be to 용법으로도 어, 대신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예, 보신 것으로 봐서 이 be to 용법이, 즉 이 be to라고 하는 것이 본동사가 아니라 조동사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부사적인 용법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to 뒤에 있는 이 동사 원형들이 바로 본동사다. 그래서 저는 이 be to 용법의 be to를 부사적인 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제 유튜브 채널 심층 영문법 곽 교수TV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